갈매 나르샤 앙상블, 사람의 호흡으로 소리를 전달을 하면서 음악을 통해서 나눔을 실천하는 팀입니다. 노래는 단순하게 그 음을 내는 것뿐만 아니라 마음과 마음을 잇는다라는 생각으로 늘 따뜻한 무대를 만들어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이 팀은 각자의 목소리가 서로 다르지만 일곱 빛깔의 색이 어우러져서 무지개를 만들듯이 하나의 색깔을 만들고 하나의 목소리를 만들고 아름다운 울림을 만들다라는 의미를 담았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들의 세상은 아름다워라는 제목으로 우리의 삶과 세상이 정말로 충분히 아름답다라는 메시지를 전하겠다는 그 의미, 오늘 관객 여러분과 함께 1차 경연의 마지막 무대를 선보여드릴 팀입니다. 우리 구리시 갈매 나르샤 앙상블, 우리의 세상은 아름다워. 구리시에서 오신 분들 좋습니다. 우리 많은 분들이 현수막을 이렇게 또 펼쳐주고 계신데 현수막 좀 크게 펄럭이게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현수막 문구가 있습니다. 호흡이 빚어낸 천상의 음악, 이 무대 우리가 접수한다. 구리시가 1등이다 하시면서 보내주셨는데 과연 어떤 메시지로 함께해 주실지 기대를 해보시기 바라면서, 자, 이번에는 또 그 오카리나와 그리고 우리 플룻이 함께 조화롭게 여러분과 음악을 나눌 예정이라고 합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구리시 응원 한번 해볼까요? 구리시 응원 시작! 네, 아, 우리 공연팀들은 이제 공연을 준비해 주시고 너무 지금 흥분했어 지금. 네. 방금은 거의 공연 끝난 느낌이었으니까 집중해 주시고요. 준비한 노래 연습하신 만큼 편안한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면 호응은 저희가, 응원은 저희가 알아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장구도 좀 끝에 있었습니다 지금. 네. 자, 그러면 어떤 하모니로 함께 할지 1차 경연의 마지막 무대 구리시 갈매 나르샤 앙상블의 경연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저 산자락에 긴 노을 지면 걸음걸음도 살며시 달님이 오시네. 밤 달빛에도 참 어여뻐라. 골목골목 담장이 달빛을 반기네. 겨우 눈꽃이 오롯이 앉으면 그 포근한 흰빛이 센 바람도 재우니 참 아름다운 많은 꿈이 있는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내가 아니냐.
큰 바다 있고 푸른 하늘까지 이 땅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냐. 큰 추위로 견뎌내 나무의 뿌리가 봄 그리운 마음으로 푸르다. 푸르게 더 푸르게 수많은 불 피워내.
감사합니다. 오늘 또 1차 경연 마지막 무대 함께 해주신 우리 구리 씨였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노래 너무 멋지셨어요. 플룻에 노래 거의 뭐 오늘 의상 엘사처럼 또 이렇게 아름답게 입고 오셨습니다. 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일단은 오늘의 1차 경연은 마무리할.